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동입니다. 자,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요즘 직장인들 밖에 나가서 점심 식사 한 끼를 해도 만 원이 넘는데요. 그래서 씨유 지에스 세븐일레븐 도시락 패키지로 한번 매일매일 점심시간대 여러가지 도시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오늘은 씨유에서 리챔 도시락을 한번 사와봤고요. 어, 가격은 얼마지? 사천오백 원이네요. 절반 가격이죠, 밖에서 먹는 것과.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부터 먹어볼까요? 리챔 도시락이다. 와, 진짜 웬만한 집밥보다 푸짐하다. 어? 진짜 웬만한 집밥보다 나아. 아, 참고로 홍동이는 혼자 자취한 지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어, 거의 이십 년 정도가 돼가고 있습니다. <laughs> 거의 집밥 수준이네, 이 정도면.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와, 이 리챔. 음, 역시 뭐든 소세지가 제일 맛있다. 음. 소세지가 역시. 와, 이거 뭐 거의 내가 보기에는 이 구성은 악마의 도시락이다. 응? 리챔, 비엔나, 응? 뭐 김말이, 동그랑땡, 이건 너비아니, 어? 떡갈비, 만두, 아, 참치까지. 하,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뭔가 어설프게 요즘 뭐 김밥나라나 이런 데도 배달비까지 하면은 참치찌개 하나 시켜 먹으면은, 응? 만 원 이상이 되는데, 응? 여기에 사발면만 하나 넣어도 국물까지 있고, 사발면 하나 먹어도 뭐 한 육천 원밖에 안 되겠다. 음. 야채도 먹어줘야 돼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이거 나중에 저녁 때 집에 가서 난 집에 갈 때도 이거 도시락 싸가야겠다. 설거지도 안 하고 좋잖아. 음. 소세지. 음. 역시 홍동이는 초등 입맛이야. 자, 이번엔 동그랑땡 한번 가겠습니다. 음? 음. 밥이 모자란 게 아니고 반찬이 너무 많다. 응? 밥보다 반찬이. 반찬이 너무 많아. 만두도. 음. 음. 맛있다.
잘 나오죠.
진짜 잘 나오죠. 네. 확실히 리챔보다는 스팸이다. 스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리챔보다.
음. 안 짜요?
응?
안 짜요?
짜지. 아, 근데 짠 거는 스팸이 더 짠 것 같아. 음. 와우. 음. 아. 반찬이 너무 많아. 음.
뭐 <clears throat> 한국 사람은 김치 아닙니까? 김치로 마지막 개운하게 마무리를 위해서. 음. 음. 아. 방금 마지막에 비엔나, 리챔, 김치까지 한 번에 들어가니까 부대찌개 먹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도시락, 응? 한번 먹어봤는데, 아, 진짜 반찬이 너무 많습니다. 가격 대비. 그리고 맛있는 리챔부터 시작해가지고 비엔나, 떡갈비, 뭐 동그랑땡, 만두, 볶음김치까지 구색도 굉장히 좋았고요. 절대 이 사천오백 원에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집에 갈 때 하나 더 사가야겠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